이것은 돌아가신 제 어머니가 남긴 유일한 유품입니다.
서해그룹 신입사원 면접장. 2024년 3월 15일 오전 10시. 중앙 면접관석에 앉은 정희수 회장의 손이 미세하게 떨렸습니다. 은발을 단정하게 올린 그녀는 유통업계를 30년간 장악해온 냉철함으로 유명했지만 지금 이 순간만큼은 심장 박동을 주체할 수 없었습니다. 면접 지원자 강진우가 가방에서 꺼낸 낡은 은수저 하나. 그 순간 희수의 머릿속에서 30년 전 기억의 파편들이 번개처럼 스쳐갔습니다. 빗소리, 아기 울음소리, 그리고 남자의 다급한 목소리. 희수야, 정신 차려. 우리 진우 봐, 진우. 희수는 급히 물잔을 들이켰습니다. 옆에 앉은 인사 담당 이사가 걱정스레 물었습니다. 회장님, 괜찮으십니까? 희수는 고개를 끄덕이며 진우의 이력서를 다시 펼쳤습니다. 생년월일 1994년 7월 23일 만 29세. 본적지 경기도 가평군 북면 이곡리 47번지. 그곳은 30년 전 희수가 교통사고를 당했던 바로 그 산골 마을이었습니다. 강진우 지원자. 희수의 목소리가 면접장에 울려 퍼졌습니다. 본인에게 가장 소중한 물건을 소개해 보세요. 29살 청년 진우는 망설임 없이 은수저를 들어 올렸습니다. 형광등 불빛에 반사된 은빛 문양, 학 두 마리가 날개를 펼친 모양. 이것은 제가 태어날 때 아버지께서 물려주신 것입니다. 아버지께서는 평생 이것만은 잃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언젠가 저에게 큰 의미가 될 물건이라고요. 희수의 가슴이 쿵쿵 뛰었습니다. 혹시 어머니 성함을 물어봐도 될까요? 모릅니다. 아버지께서 제가 어릴 때 돌아가셨다고만 하셨습니다. 이름도 얼굴도 모릅니다. 1994년 7월 15일 25살의 정희수는 아버지 정만식 회장의 반대를 무릅쓰고 평범한 자동차 정비사 강동아와 결혼했습니다. 재벌가 외동딸과 가난한 청년의 사랑. 하지만 결혼 6개월 만에 정만식 회장이 급성 심근경색으로 사망했습니다. 유언장에는 희수에게 회장직을 물려준다는 내용이 명확히 적혀 있었습니다. 희수의 사촌 오빠 박재혁은 이것을 받아들일 수 없었습니다. 당시 32의 나이로 전무직에 있던 그는 자신이 후계자가 되어야 한다고 믿었습니다.
더욱이 희수가 곧 아이를 낳으면 그 아이가 차기 후계자가 될 것이 분명했습니다. 희수가 출산하기 전에 손을 써야 해. 아이까지 태어나면 내 입지는 영원히 사라진다. 박재혁은 측근인 최 팀장과 치밀한 계획을 세웠습니다. 하지만 단순한 범죄가 아니었습니다. 그에게는 더 교묘한 플랜이 있었습니다. 7월 23일 폭우가 쏟아지던 밤 9시 만삭의 희수는 갑자기 진통이 시작되어 남편 동아와 함께 급히 병원으로 향했습니다. 동아 씨, 빨리. 아기가 나올 것 같아요. 걱정 마, 희수야. 10분이면 병원이야. 하지만 산길 커브 구간 맞은편에서 전조등이 켜진 대형 트럭이 중앙선을 넘어 돌진해왔습니다. 박재혁이 고용한 운전사였습니다. 동아는 본능적으로 핸들을 꺾었습니다. 차는 가드레일을 뚫고 15m 아래 계곡으로 미끄러졌습니다. 다행히 계곡 중간에 큰 소나무에 차가 걸리면서 추락이 멈췄습니다. 차가 뒤집히며 동아의 다리가 운전석 아래에 끼었습니다. 으스러지는 고통이 밀려왔지만 그는 조수석의 희수를 확인했습니다. 희수야, 정신 차려. 희수는 배를 움켜쥐고 비명을 질렀습니다. 동아 씨, 아기가 나와요. 바로 그때 계곡 위에서 손전등 불빛이 보였습니다. 박재혁이 보낸 최 팀장과 남자 셋이 내려왔습니다. 여기요. 여기 사람 있어요. 임산부예요. 도와주세요. 최 팀장은 재빨리 상황을 판단했습니다. 희수는 의식이 몽롱한 상태였고 출산은 이미 시작되었습니다. 그들은 희수를 조심스럽게 차 밖으로 옮겼습니다. 빗속 계곡바닥의 평평한 바위 위 10분 후 빗소리와 천둥소리 사이로 아기의 울음소리가 터져나왔습니다. 응애, 응애, 아들입니다. 차 안에서 다리가 끼어 움직일 수 없던 동아는 눈물을 흘렸습니다. 진우, 우리 아들 진우야. 희수는 출산 직후 극심한 출혈로 의식을 잃었습니다. 최 팀장은 재빨리 지시했습니다. 이 여자를 당장 서울대 병원으로 이송한다. 출혈이 심하니 빨리 움직여. 아기는요? 아기는 여기 남겨둬. 구조대가 오면 아버지가 데려가겠지. 사내들은 희수를 들것에 실었습니다. 갓난아기는 박재혁이 미리 준비한 담요에 싸여 차 옆에 놓였습니다. 동아가 소리쳤습니다. 우리 아내, 우리 아기, 어디 가는 거예요? 최 팀장이 갓난아기를 들어 차 안의 동아에게 건넸습니다.
산모가 위급합니다. 큰 병원으로 가야 해요. 아기는 건강하니 아버지가 안고 계세요. 곧 119가 올 겁니다. 고맙습니다. 저희 아내 희수 좀 부탁드립니다. 최 팀장 일행이 희수를 싣고 떠난 후 최 팀장은 차 안에서 박재혁에게 전화했습니다. 전무님, 1단계 완료했습니다. 희수는 서울로 이송 중이고 아기는 강동아한테 남겨뒀습니다. 좋아. 2단계 준비해. 내일 아침 일찍 가평병원으로 가. 강동아를 만나기 전에 내가 먼저 간다. 30분 후 진짜 구조대가 도착했습니다. 그들은 동아와 아기를 구조해 가평 성심병원으로 이송했습니다. 가평 성심병원 사고 다음 날 새벽 6시 박재혁이 병원에 도착했을 때 동아는 아직 깊은 잠에 빠져 있었습니다. 수술 후 마취에서 덜 깬 상태였습니다. 박재혁은 신생아실로 갔습니다. 갓 태어난 진우가 인큐베이터에서 자고 있었습니다. 간호사님, 이 아기 보호자입니다. 잠깐 확인할 게 있어서요. 박재혁은 아기의 발목에 채워진 신원 팔찌를 확인했습니다. 성별 남아, 엄마 정희수, 출생일시 1994년 7월 23일 22시 47분. 박재혁은 주머니에서 미리 준비한 다른 팔찌를 꺼냈습니다. 성별 남아, 엄마 미상, 출생일시 1994.7, 23, 2247. 그는 재빨리 팔찌를 바꿔 채웠습니다. 그리고 병원 기록 담당 직원에게 뇌물을 건넸습니다. 이 아기 어머니 이름을 미상으로 수정해주게. 그리고 아버지 강동아만 보호자로 등록하고 여기 3천만 원일세. 하지만 이건 자네 딸이 미국 유학 가고 싶어 한다며? 이 돈이면 학비 충분하지 않나? 기록은 조작되었습니다. 오전 10시 동아가 깨어났습니다. 희수야. 희수는 어디 있어? 우리 아기는? 간호사가 말했습니다. 산모는 서울대 병원으로 이송되었습니다. 아기는 신생아실에 있고요. 희수 상태가 어때요? 저희는 자세히 모릅니다. 보호자분이 오시면. 바로 그때 박재혁이 병실로 들어왔습니다. 강동아 씨, 처음 뵙겠습니다. 저는 고인이 된 정만식 회장의 조카 박재혁입니다. 동아는 침대에서 일어나려 했지만 다리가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희수는 어떻게 됐어요? 우리 아내. 박재혁은 침통한 표정으로 의자에 앉았습니다.
안타까운 소식을 전해야겠습니다. 희수가 어젯밤 서울대 병원으로 이송 중 심정지가 왔습니다. 의료진이 최선을 다했지만 새벽 4시에 사망했습니다. 뭐? 뭐라고요? 동아의 얼굴이 창백해졌습니다. 박재혁은 서류 가방에서 서류를 꺼냈습니다. 여기 서울대 병원 사망확인서입니다. 동아는 서류를 움켜쥐었습니다. 정희수, 사망일시 1994년 7월 24일 오전 4시 15분, 사인은 산후 출혈로 인한 저혈량성 쇼크. 그것은 박재혁이 조작한 가짜 서류였습니다. 하지만 병원 직인까지 완벽했습니다. 안 돼. 안 돼. 이럴 수가. 동아는 비명을 지르며 울부짖었습니다. 옆 침대의 아기가 놀라 울음을 터뜨렸습니다. 박재혁은 잠시 기다렸다가 말했습니다. 동아 씨, 정신 차리세요. 이제 당신이 아기를 키워야 합니다. 우리 진우, 우리 아들. 박재혁은 테이블 위에 큰 봉투를 올려놓았습니다. 여기 1억 원이 있습니다. 아이 양육비입니다. 그리고 박재혁은 목소리를 낮췄습니다. 강동아 씨, 솔직히 말하겠습니다. 우리 정씨 가문은 당신을 인정하지 않습니다. 삼촌께서 반대하셨던 결혼이고 이제 희수도 세상을 떠났습니다. 우리는 당신이나 아이와 아무 관계도 맺고 싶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 아이는 희수의 아들이에요. 박재혁은 냉소를 지었습니다. 증명할 수 있습니까? 병원 기록을 보니 이 아기 어머니는 미상으로 되어 있던데요. 아버지만 당신으로 등록되어 있고. 뭐라고요? 그럴 리 없어요. 직접 확인해 보시죠. 박재혁은 병원 기록 사본을 보여주었습니다. 정말로 모 미상으로 되어 있었습니다. 이건 조작이에요. 조작이라고 주장하시려면 증거가 있어야죠. DNA 검사? 좋습니다. 하지만 희수는 이미 화장되었습니다. 어젯밤에. 동아는 경악했습니다. 벌써 화장을? 정씨 가문의 전통입니다. 빨리 하늘로 보내드리는 것이. 동아는 무너져 내렸습니다. 모든 것이 사라졌습니다. 증거도 희망도. 박재혁이 마지막 일격을 가했습니다. 강동아 씨, 현명하게 생각하세요. 이 돈 받고 아이 잘 키우세요. 만약 당신이 정씨 가문에 계속 접근하려 한다면. 박재혁은 사진 한 장을 꺼냈습니다. 동아의 고향 집 사진이었습니다. 당신 어머니 건강하시죠? 계속 건강하셨으면 좋겠네요. 동아는 전율했습니다.
이것은 협박이었습니다. 동하는 결국 굴복했습니다. 알겠습니다. 다시는 정씨 가문에 나타나지 않겠습니다. 박재혁은 만족스러운 미소를 지었습니다. 현명한 선택입니다. 한 가지만 더. 아이에게 엄마 얘기하지 마세요. 괜히 아이만 혼란스럽습니다. 그냥 엄마 없는 아이로 키우세요. 박재혁이 나간 후 동하는 아기를 안고 한없이 울었습니다. 진우야, 미안해. 아빠가 무능해서 내 엄마를 잃었어. 동하는 박재혁이 준 1억 원을 들고 서울 구로구로 갔습니다. 그는 지방 소도시로 가려 했지만 생각을 바꿨습니다. 서울에 있어야 해. 언젠가, 언젠가 기회가 오면 진실을 밝혀야 해. 하지만 그는 박재혁의 눈을 피해야 했습니다. 그래서 동하는 철저히 숨어 살기로 결심했습니다. 신문을 보지 않았습니다. TV를 보지 않았습니다. 인터넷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오직 아들 진우를 키우는 것에만 집중했습니다. 낮에는 작은 수리점에서 일했고 밤에는 아들을 돌봤습니다. 진우가 5살이 되던 해 아이가 물었습니다. 아빠, 엄마는 어디 있어? 동하는 망설였습니다. 박재혁은 엄마 얘기를 하지 말라고 했지만 아들에게 어머니의 존재를 숨길 수는 없었습니다. 진우야, 엄마는 너를 낳고 하늘로 가셨어. 엄마 이름이 뭐야? 동하는 은수저를 꺼냈습니다. 희수와 나눴던 한 쌍의 은수저. 하나는 자신이, 하나는 아들에게 주기로 했습니다. 엄마 이름은? 아빠는 잊어버렸어. 미안해, 진우야. 너무 슬퍼서 기억할 수가 없어. 동하는 거짓말을 했습니다. 정희수라는 이름을 말하는 순간 진우가 언젠가 그 이름을 검색하게 될까봐 두려웠습니다. 그리고 박재혁의 위협이 현실이 될까봐. 하지만 이 은수저는 엄마가 남긴 거야. 절대 잃어버리지 마. 그 사이 희수는 어떻게 되었을까요? 서울대학교 병원 1994년 7월 24일 희수는 중환자실에서 깨어났습니다. 출산 후 극심한 출혈로 사경을 헤맸지만 의료진의 노력으로 살아났습니다. 아기는, 우리 아기는요? 의사가 안타까운 표정으로 말했습니다. 죄송합니다. 아기는 현장에서 이미 사망 상태였습니다. 탯줄이 목에 감겨서. 안 돼. 희수는 비명을 질렀습니다. 하지만 그것도 박재혁이 꾸민 거짓말이었습니다. 박재혁은 의사에게 거액을 주고 거짓 진술을 하도록 했습니다.
남편은요? 동아 씨는요? 박재혁이 병실로 들어왔습니다. 희수야, 정신 차렸니? 오빠, 동아 씨는요? 박재혁은 눈물을 글썽이며 말했습니다. 희수야, 동아 씨가 사고 현장에서 차가 폭발하면서 돌아가셨어. 거짓말이에요. 이거 봐. 여기 경찰 보고서야. 박재혁이 보여준 서류에는 강동아 사망 확인이라고 적혀 있었습니다. 물론 이것도 조작이었습니다. 희수는 충격으로 일주일 동안 말을 잃었습니다. 퇴원 후 희수는 모든 것을 잃은 상태였습니다. 남편도 아이도 없었습니다. 박재혁은 희수에게 말했습니다. 희수야, 넌 서해그룹의 유일한 후계자야. 삼촌의 유언대로 네가 회장이 되어야 해. 슬픔을 딛고 일어나자. 내가 옆에서 도울게. 희수는 슬픔을 일로 묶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매일 밤 악몽에 시달렸습니다. 세월이 흘러 2024년. 동아는 30년간 철저히 숨어 살았습니다. TV도 보지 않고 신문도 보지 않고 오직 수리점과 집만 오가며 살았습니다. 그래서 그는 몰랐습니다. 정희수가 살아있다는 것을, 정희수가 서해그룹 회장이 되었다는 것을. 진우가 대학을 졸업하고 취업을 준비할 때도 동아는 대기업은 피하라고 말했습니다. 아빠, 왜요? 대기업이 안정적이잖아요. 그냥 아빠 말 들어. 중소기업이 더 좋아. 하지만 진우는 서해그룹에 지원했습니다. 아빠, 저 서해그룹 붙었어요. 동아의 얼굴이 창백해졌습니다. 안 돼. 거기는 절대 안 돼. 왜요? 아빠, 혹시 서해그룹이랑 무슨 일 있었어요? 동아는 말을 잃었습니다. 30년 동안 숨겨온 비밀을 어떻게 말할까요? 진우야. 사실은. 동아는 결국 진실을 말하기로 했습니다. 너의 엄마가 서해그룹 회장의 딸이었어. 정희수. 그분이 내 엄마야. 뭐라고요? 30년 전에 사고로 돌아가셨어. 그리고 서해그룹 사람들이 우리를 쫓아냈어. 그래서 아빠는 30년 동안 숨어 살았던 거야. 진우는 충격을 받았습니다. 그럼 제가 서해그룹에 가면 위험해. 그 사람들이 널 가만두지 않을 거야. 하지만 진우는 이미 결심했습니다. 아빠, 저는 가겠어요. 엄마의 진실을 밝히고 싶어요. 그리고 혹시 모르잖아요. 엄마가 살아계실지도. 말도 안 돼. 아빠가 사망확인서를 직접 봤어. 그게 가짜일 수도 있잖아요. 30년 전 일이잖아요. 진우는 결국 면접에 참석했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정희수를 만났습니다. 희수 역시 강진우라는 이름을 보고 심장이 뛰었습니다. 동아 씨와 같은 강씨, 그리고 진우라는 이름, 그리고 가평 출신. 면접에서 은수저를 본 희수는 직감했습니다. 이 아이가 혹시 내 아들인가? 면접이 끝난 후 희수는 비서실장 한상무를 불렀습니다. 상무, 강진우의 신원을 조사해. 부친 강동아에 대해서도, 그리고 30년 전 내 출산 기록을 다시 확인해줘. 한상무는 이틀간 조사한 후 보고했습니다. 회장님, 이상한 점을 발견했습니다. 뭔데? 강진우의 출생 기록에 모친이 미상으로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출생 시각이 회장님께서 출산하신 시각과 정확히 일치합니다. 희수의 심장이 뛰었습니다. 계속해. 그리고 강동아 씨의 사망 기록이 없습니다. 회장님께 보고된 서류는 가짜인 것 같습니다. 희수는 30년 동안 믿어왔던 모든 것이 거짓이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박재혁? 오빠가 나를 속인 거야? 바로 그때 박재혁도 움직였습니다. 인사팀에서 보고가 올라왔습니다. 전무님, 희수 회장님께서 강진우에 대해 극비조사를 지시하셨습니다. 박재혁은 경악했습니다. 즉시 강진우를 제거해. 희수가 진실을 알기 전에. 박재혁은 진우를 범죄자로 만들기로 했습니다. 진우의 입사 3일째 USB 조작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진우는 보안실에 갇혔습니다. 동아는 소식을 듣고 서해그룹으로 달려왔습니다. 30년 만에 숨어 살던 곳에서 나온 것입니다. 로비에서 경비원들에게 쫓겨나 바닥에 넘어진 동아. 그때 희수의 차가 도착했습니다. 희수는 바닥에 쓰러진 남자를 보았습니다. 절뚝거리는 다리, 30년의 세월이 새겨진 얼굴, 그리고 바닥에 떨어진 낡은 사진. 사진 속에는 젊은 날의 자신과 동아가 웃고 있었습니다. 동아 씨? 동아는 고개를 들어 희수를 보았습니다. 30년 만에 보는 아내. 희수야, 살아있었구나. 살아있었어. 희수의 몸이 떨렸습니다. 당신도 살아있었어요? 세상이 멈춘 듯 했습니다.
희수는 즉시 동아와 진우를 비밀 별장으로 데려갔습니다. 거기서 30년간의 진실이 밝혀졌습니다. 박재혁이 우리 둘 다에게 거짓말을 한 거였어요. 나한테는 당신이 죽었다고, 당신한테는 내가 죽었다고. 그리고 우리 아들을 빼앗아간 거야. 진우는 두 사람의 이야기를 들으며 눈물을 흘렸습니다. 희수는 즉시 한상무에게 극비조사를 지시했습니다. 박재혁의 모든 것을 파헤쳐 30년 전부터 지금까지 2주간의 조사 끝에 결정적 증거들이 나왔습니다. 뇌물받은 직원의 계좌 추적으로 가평병원 기록 조작 증거 확보, 인감 대조 결과 가짜 사망진단서 위조 증거 확보, 박재혁과 최 고문의 최근 대화 녹음, DNA 검사에서 진우와 희수의 모자관계 99.99%. 박재혁은 위기를 느꼈습니다. 그는 긴급 이사회를 소집했습니다. 정희수 회장이 사기꾼들에게 속아 회사를 위험에 빠뜨리고 있습니다. 회장 해임안을 상정합니다. 바로 그때 회의실 문이 열렸습니다. 희수가 진우, 동아와 함께 들어섰습니다. 박재혁 전무, 30년간의 연극, 수고 많으셨어요. 희수는 두 개의 은수저를 들어 올려 하나로 합쳤습니다. 이것은 1994년 제 남편 강동아와 제가 나눈 약속의 증표입니다. 그리고 이 청년은 박재혁 전무가 30년 전 죽었다고 거짓말한 제 아들 강진우입니다. 스크린에 증거들이 펼쳐졌습니다. 조작된 병원 기록과 뇌물 계좌 추적, 위조된 사망진단서 감정 결과, DNA 검사 결과, 박재혁의 최근 범죄 녹음. 박재혁의 목소리가 회의실에 울려 퍼졌습니다. 강진우를 범죄자로 만들어 30년 전처럼 깔끔하게 처리해. 박재혁은 창백해졌습니다. 이건 조작이야. 희수가 마지막 증거를 꺼냈습니다. 30년 전 당신이 가평병원 직원에게 준 3천만 원. 그 직원이 양심의 가책으로 30년간 보관한 녹음 파일입니다. 이 아기 어머니 이름을 미상으로 수정해주게. 박재혁의 목소리였습니다. 검찰 수사관들이 들어왔습니다. 박재혁 씨, 공문서 위조, 사기, 협박, 감금 혐의로 체포합니다. 박재혁은 무너져 내렸습니다. 희수는 차갑게 말했습니다. 당신이 뺏어간 우리 가족의 30년, 이제 감옥에서 갚으세요. 6개월 후 서해그룹 옥상 정원. 희수는 동아의 손을 잡고 앉아 있었습니다.
수술로 동하는 이제 정상적으로 걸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진우가 샴페인을 들고 왔습니다. 어머니, 아버지, 우리 건배해요. 세 사람의 잔이 부딪혔습니다. 희수는 은수저 한 쌍을 진우에게 건넸습니다. 진우야, 이제 이건 네 거야. 우리가 30년 만에 다시 만난 것처럼 진실은 언젠가 반드시 빛을 본단다. 그날 밤 희수의 저택 식탁에는 30년 만에 완전한 밥상이 차려졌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세 사람의 목소리가 하나로 울렸습니다. 30년의 거짓말도 진실을 막을 수 없었습니다. 천륜으로 맺어진 인연은 반드시 제자리를 찾습니다. 여러분의 삶에도 포기하지 말아야 할 진실이 있나요? 끝까지 믿으세요. 진실은 반드시 승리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무료 서비스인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